안녕하세요. 예, 아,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예, 아유, 이제 귀도 얼고 그러네요. 예, 제가 한동안 좀, 예, 딴 곳을 갔다 왔어요. 농장을 오랜만에 들어왔는데, 전화가 안 된다고 해서, 여러 사람들이 연락 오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유, 고맙습니다. 좀 또 저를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, 예, 고맙습니다. 저는 넷째 주, 예, 매달 넷째 주는요, 예, 그냥 저만의 시간을 좀 갖습니다. 예, 저만의 시간을 갖고 그렇게 살라고 노력하기 때문에 넷째 주에는 아마 제가 영상이 거의 안 올라올 거예요. 예, 그러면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 지금 염소 농장 지금 어떻게 지금 잘 저렇게 하고 있나 한번 들어와 봤어요. 근데 갔다 왔더니 새끼란 애들이 많이 있네요. 예. 저 없는 동안 또 저희 식구가 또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새끼 날려고 하는 애들도 몇 놈 있고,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애들이 약간 콧물 흘리는 애들도 있긴 있습니다. 예. 이때 조금 관리 조금 해주셔야 돼요. 밤낮 기온차가 날 때. 예. 그래서 여기 애기 요거 또 11번 우리 집에서 또 돈 벌어주는 염소 중에 하나입니다. 예. 아, 새끼도 크게 났어요. 예. 이게 1번 얘가 새끼를 낳을 줄 알았는데 얘가 아직 안 낳네요. 얘가 아직 안 나고 생각 외에 염소가 두 마리가 또 새끼를 낳았어요. 낳기는 네 마리가 낳는데 얘 39번도 어차피 날짜가 돼서 난 거고, 예. 요 세 마리 새끼 낳습니다. 얘는. 예, 요 새끼 얘가 새끼 같네요. 저기 안에 두 마리 있고. 그래가지고 농장 한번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우리 고양이들도 추워가지고 그냥 이놈도 그냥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좀 전에 예, 그 구독자님 한 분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. 왜 며칠 동안 전화가 안 되냐고, 뭐 큰일 있는 줄 알고 찾아오셨더라고요. 예. 저희 집에 한 두 번 정도 오셨던 분이신데, 근데 이제 연락이 안 되신다고, 아유 너무 고맙더라고요. 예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통신이 잘 안 되는 나라를 잠깐 여행을 하다 왔어요. 예, 통신이 안 돼서 전화가 안 되는 나라를 갔다 오는 바람에 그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넷째 주에는, 예, 매달 넷째 주요. 넷째 주에는 아마 저는 계속 뭐 또 여행을 다닐 거예요. 예, 뭐 국내 여행을 가던 뭐 해외 여행을 가던 넷째 주에는, 매달 넷째 주에는 영상이 안 올라갈 겁니다. 예, 꼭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아, 전화가 되게 많이 오셨더라고. 예, 전화가 되게 많이 오셨는데 제가 일일이 다 전화 못 받았습니다. 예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염소들이 아주 반질반질하니 좋네요. 예, 잘 먹여놨어요, 우리 식구가. 거세들.
요번에 라이그라스가 흙이 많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흙이 이렇게 많네요. 예. 올해 볏짚하고 이런 게 비싸다 하더라고요. 뭐 놀 하나에, 대형 놀 하나에 12만원도 지금 못 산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내년에 라이값도 비쌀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예, 그냥 내년에 수입 곤초를 미겨야 되나 아니면 그냥 TMR만 미겨야 되나 좀 고민되는 시간입니다. 예, 고민이 좀 되네요. 그냥 뭐 TMR만 미기면 편하기는 해요. 그냥 뜯어서 그냥 부어주기만 하면 되니까. 근데 사료값은 좀 더 들어가겠죠. 근데 염소도 이제 가격이 싼 데다가 이거를 TMR만 미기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조금 고민이 됩니다. 그냥 숫자를 줄여야 되나 하기도 생각도 들고요. 그렇습니다. 하여간 공급 이건 뭐 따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고, 올해 내년에 건축값이 장난 아니게 비쌀 것 같아요. 예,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이렇게 쭉 그냥 축사 한 바퀴 싹 돌아봤습니다. 예. 이제 저희 이제 건초인데, 건초가 좋아요. 예, 건초는 막 바삭바삭하니 좋습니다. 제가 먹이는 TMR인데 저는 한우 거 먹이거든요. 예, 한우 거 먹이는데 이것도 좋습니다. 예, 한우 그 TMR 중에서 제일 좋은 거 먹이거든요. 근데 이것도 좋은데 가격이 염소 전용 TMR보다 조금 싸요. 한우께. 예. 그리고 뭐 먹이는 거는 큰 지장 없고 애들 살도 잘 올라오고 뭐 그렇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으니까 농장 저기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뭐 매년 하다시피 여기를 이렇게, 예, 갑바나 이걸로 이렇게 쳐줄 겁니다. 바람 좀 덜 들어가라고. 예, 여기를 좀 쳐줘야 될 것 같고 이제 겨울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